안녕하세요. 사건사고TV 김지윤입니다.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가해자가 완전 무보험인 경우나 책임보험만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. 이렇게 종합보험 처리 안 되는 경우에는 손해배상이 충분하지 않을 수 있는데요. 이럴 때 종합보험 기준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 무보험차상해 담보 확인이 필요합니다. 이 무보험차상해 담보는요, 5억으로 가입을 해도 보험료가 몇천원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종합보험 가입하는 경우에는 대부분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. 이때 피보험자 범위가 본인 뿐만 아니라 배우자, 자녀, 본인의 부모님, 배우자의 부모님까지인데요. 따라서 내가 자동차 종합보험이 없더라도 배우자나 부모, 자녀, 사위, 며느리까지 한 대라도 자동차 종합보험이 있으면 보상받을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. 이 무보험차상해 담보 보험금 계산하는 방법은 자동차 종합보험 대인배상 2 지급 기준입니다. 가해자가 종합보험 가입된 것과 똑같은 지급 기준으로 산정된 금액을 보상받게 되는 건데요. 가해자 보험이 아닌 본인 또는 가족의 보험이기 때문에 보험 계약상 보상을 해주는 것이지 우리 보험회사가 잘못해서 지급하는 건 아니죠. 잘못은 가해자가 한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보상을 해준 보험회사는 그 금액을 배상 의무자에게 구상합니다. 보통 가해 운전자가 되겠죠. 가해자가 책임보험만 가입한 경우에는 책임보험 초과되는 금액, 완전 무보험인 경우에는 전액을 청구하게 됩니다. 이 담보의 단점이 있는데요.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소송가액으로는 평가가 안 된다는 건데요. 자동차 보험 약관 기준으로 산정된 금액으로만 보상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소송가액으로 산정한 금액을 원한다면 가해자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진행하셔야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손해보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, 사망하거나 사지마비나 뇌손상 같은 중상해 사건이 아닌 단순 골절로 인한 한시장애가 예상되는 대부분의 사건들은 소송의 실익이 없기 때문에 보통은 이 무보험차상해 담보 자동차 보험 약관 기준으로 대부분 처리를 하게 됩니다. 두 번째 단점으로는요, 형사합의를 하게 될 경우에 이 형사합의금 받은 만큼 내 합의금에서 공제가 되기 때문에 형사합의금 받는 실익이 없다는 부분이 있고요. 마지막 세 번째 단점은요, 가해자에게 구상을 전제로 하는 담보이다 보니까 실무상 가해자 종합보험 대인배상 담보로 처리하는 것보다는 합의금 산정이 좀 까다롭다는 건데요. 무보험차상해 담보해주는 우리 보험회사에서는 과다하게 지급할 경우에 추후 가해자에게 일부 못 받게 될 수도 있죠. 가해자도 방어를 할 테니까요. 왜 이렇게 많이 줬냐? 다 못 준다. 이런 식으로요. 예를 들어서 무보험차상해 담보로 5천만 원을 지급하고 가해자에게 5천만 원 청구를 했어요. 근데 가해자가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손해액이 내가 봤을 때 3천 정도밖에 안 되는데 왜 5천을 줬냐? 난 3천만 원만 주겠다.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무보험차상해 담보는요, 대인배상 담보랑 지급 기준은 똑같지만 대인배상 처리할 때보다 타이트하게 보험금 산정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보험금 제대로 받기가 쉽진 않다는 거죠. 하지만 이러한 단점들에도 불구하고 종합보험 기준으로 보상받을 수 있고 보험회사가 지급하기 때문에 못 받는다는 걱정 없이 치료에 전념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담보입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